GLS 마이바흐고요. 요거는 하이테크실버 블랙 투톤입니다. 이것도 지금 할인도 돼가지고 좀 구매하시기가 좋고, 뭐 법인사업자 추가 할인 그런 거 없어요. 이거는 대신에 뭐 휠이 좀 바뀌었죠. 휠도 바뀌고 이렇게 그릴 디자인도 바뀌었고, 투톤 컬러는 또 매뉴팩처 컬러기 때문에 좀 추가 금액이 들어갑니다. GLS 마이바흐도 마찬가지로 사 인승 모델이 있어요. 기본적으로 기본 베이스는 다 오 인승이고, 잠깐만, 블랙이 아니구나. 하이테크 실버의 블루 투톤입니다. 이거는 이렇게 휠도 바뀌고 이제 범퍼 디자인이 바뀌면서 더 만족도가 높아진 것 같아요. GLS 같은 경우에도 그 뭐냐죠, 나이트 시리즈가 있는데 나이트 시리즈는 판매가 되지만은 그래도 뭐 아직 재고가 안 올랐기 때문에 나이트 시리즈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. 블랙이 아니고 이게 파란색이었어요? 남색. 남색이었네 이게. 하이테크 실버의 블루 투톤, 투톤입니다. 이게 굉장히 또 이쁜 컬러 조합이니까요. 이 색깔 말고도 뭐 골드 블랙 투톤 있고, 골, 아, 블랙이랑 rubellite red 와인색 투톤 있고요. 이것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LS 마이바흐 나이트 시리즈 이십 대 한정 원하시는 분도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워낙 뭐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뭐 레인지로버 하실 바에는 이 마이바흐 하시는 게 더 낫죠.